아, 알바나 하러 갈까? 알바나 하러 갈까? 어, 여기 진짜 높은 건물들 많고. 어, 근데 여기는 좀 다른 집에 비해서는 뭔가 옛날 느낌 난다. 난 이런 집에서는 살지 말아야지. 아, 벌써 여기서 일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뭐 이런 구멍가게에서 뭐 돈은 잘 주니까. 근데 손님도 안 되고 손님도 많이 안 오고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어서 오세요. 네, 뭐 찾으시는 물건 있으세요? 아, 네. 다음에 뭐 구매하실 거 있으시면 마음껏 여길로 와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근데 뭐야? 구매도 안 하고 뭐 그냥 마트 새로 생긴 마트 있는데 그냥 보러 온 거야? 보통 마트 뭐 사러 오잖아. 저분 원래 살던 데에는 마트도 없었나? 하, 오늘도 이렇게 일을 하다니. 아, 집에 가고 싶다. 퇴근하고 싶다. 집에 가고 싶다. 어, 안녕하세요. 아유. 아, 어제 아, 새로 이사 오셨다는 그분이구나. 안녕하세요. 아, 이사 와서 떡 돌리시다가, 어, 그러면 저한테도 이사떡 좀 주시나요? 어? 떡이 다 떨어져서, 아, 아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잘 마시겠습니다. 어, 어, 근데 왜, 왜 이렇게 졸리지? 어, 음, 어, 아, 머리, 아, 머리, 아, 뭐야. 내가 언제 잠이 들었지? 아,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저거 해골 아니야? 저거 해골이잖아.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여기 어디야? 저, 저기요? 저기요? 누가 없나요? 저기요, 저, 저, 저기요? 뭐야, 여기 어디야? 여, 여긴 어, 저 해골 뭐야? 야, 여긴 어디고? 네, 여보세요. 십 분 뒤 도착이라고요? 뭔, 뭐야? 처리는 잘 부탁드립니다? 뭔 소리야? 나, 나 납치당한 거야? 아니, 무슨, 나 분명 알바하고 있지 않았어? 처리가 완료되면 연락 주시, 이거 아무래도 나한테 하는 얘기 같지? 아니, 나 편의점 알바하다가, 아니, 갑자기 이게 무슨 날벼락이래? 야, 아니, 아까 그 할아버지가 주신 그 음료수 먹고, 아, 이러니까 함부로 먹지 말라고 하지. 뭐, 먹지, 함부로 받아 먹지 말라고 하는데, 아, 씨, 어떡하지? 아, 나도 이렇게 해골되는 거 아니야? 아니, 뭔 처리, 무슨 처리? 아, 씨, 이거는 철, 철문이 열리지도 않고, 뭐, 이건 배식로야, 뭐야? 어? 이거 잘만 활용하면 나갈 수 있겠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저분한테는 죄송하지만, 저는 여기서 죽을 수가 없어요. 꼭 나가갖고 부자가 될 거라고. 뭐야, 뭐야, 문이 잠겨있다고. 이거 뭐야? 실패하였습니다. 아, 잠시만, 이게 뭔데? 뭔데? 이거 아무래도 가운데 딱 맞춰야 되는 그거 같은데? 아우, 왜 이렇게 어려워?
아, 뭔데? 아, 뭔데? 야, 이러다 십 분 다 지나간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뭐야, 여기 막혀있는데? 어, 뭐야. 아, 뭐야. 뭐, 이렇게 돼 있었구나. 이러니까, 와, 진짜 감쪽 같다. 뭐야, 여기? 뭐야. 하, 여기 철문으로 막혀있네? 아무래도 철, 열쇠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하, 열쇠는 어디 있는 거야? 뭐야, 여기, 그, 누구 방인가? 책가기 펜. 이십사 년 팔월 십일 드디어 내 집이 새로 생겼다. 내가 오십 년 평생을 살면서 드디어 내 자가를 얻었다. 이 집에서 있으면 앞으로 무슨 일이든 다 잘 되겠지? 어떤 건방진 파란머리가 우리 집을 욕보이는 발언을 해? 건방진 꼬맹이 녀석. 내 평생을 욕보이다니. 설마 이 파란머리가 나 말하는 건가? 내가 무슨 욕보이는 발언을 해? 아, 며칠 전에 설마, 아, 난 이런 집에선 살지 말아야지. 설마 아니겠지? 그 건방진 꼬맹이가 이 앞에 편의점에서 일한다네? 이런 꼬맹이는 말, 요즘 말로는 참교육? 그런 걸 해줘야겠군. 뭐, 아니, 내가 뭘 했다고. 아니, 뭐 나갈 수 있는 그거 없어? 아씨, 뭐 더 찾을 거 있나? 나갈 수 있는 열쇠, 뭐야 이거? 어? 이 할아버지, 아, 역시 이 할아버지가 범인이었구나. 이래서 남이 주는 거 함부로 마시면 안 된다고. 아, 진짜. 여기 내가 나온데 뭐 별거 있나? 다른 특별한 거 있나? 뭐 없는 거 같은데. 무슨 집에 이런 지하실 같은 걸 꾸며놔. 뭐야, 여기는 뭐야? 짐이 아직 옮겨지지 않, 다 옮겨지지 않은 듯하네. 아, 하긴 그 할아버지 최근에 이사 왔다고 했지? 저거, 이거 일기에서도 보면 십 일, 오늘이 십육 일이니까. 아씨, 근데 육 일 정도면 보, 보통 다 이사 되지 않나? 무슨 열쇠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가 이 할아버지 꼭 깜빵에 넣어준다, 씨. 경찰서가 저기였지? 경찰서, 경찰서. 일단은 경찰서에 가자. 알바도 빠르, 빨리 때려치우고 여기 도망가는 거야. 여기 너무 위험하잖아.